방탄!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입니다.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입니다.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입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We are BTS.
방탄소년단. 방탄소년단. 방탄소년단입니다. BTS.
BTS. BTS. BTS.
안녕하세요, 팬 여러분. 둘, 셋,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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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파!
안녕하세요, 방탄.
나 이제 경고해. I need you girl. 왜 사랑하고 혼자서만 이별해. 다시 run run run. 난 멈출 수가 없어. Run run run. 난 어쩔 수가 없어. Everybody sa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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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Sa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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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손 들어 소리 질러 burn it up.
아미! 우리 아미분들, 저희 팬 아미!
그리고 아미들,
아미! 저희 팬 아미.
진짜 위험하다. 아, 진짜 위험하다. 네, 박지민 상을 수상하신 슈가 선생님 정말 축하드립니다.
왜요? 왜요? 진짜 축하해요. 완전 최고였어요.
너 원래 그렇게 컸었냐?
어?
지, 민, 이, 바, 보.
지, 민, 이, 바, 보.
예. 이어서 지민이 바보.
지민이 바보. 지민. What the hell?
머릿속이 어질어질
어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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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만 바라보면 자꾸.
그래 한 대 맞아요 그냥.
시작. 공포영화 뭐야? 호러 아니에요, 호러 이거? 질렸어. 주원이야, 주원. 자.
결승남.
와, 비형이다. 와, 진형이다. 지민이다. 와, 지민이 형이다. 때릴 수도 없고 내가 진짜.
오늘은 63빌딩이잖아요.
네, 63빌딩을 뭐 표현해볼까요?
그러면 일단 63빌딩 키 순서대로 한번 해볼까요? 네.
어디 갔지? 어디 있어? 아, 여기 있네. 한참 찾았잖아요.
전 개인적으로 컴플렉스가 이 손가락에 있는데 귀여운 지민이 손과 한번 바꿔보고 싶어요.
지민이랑 손 한번 대봐. 태형이가 또 손이 제일 커요, 우리 중에서.
아, 이런 거 꼭 해야 됩니까?
아, 해야 돼요.
새끼손가락.
아, 귀엽잖아요.
아, 귀여워.
너의 과거 셀카들을 봐. 자, 여러분, 이겼어야 됩니다.
오늘은 좀 어떤 스타일로?
오늘 약간 힙합 스타일로.
힙합 스타일로. 힙합 스타일로.
아니,
못생겼다고 너무 비하하지 마.
안 못생겼어요, 형. 전 잘생겼잖아요. 조용히 진짜.
손을 이렇게 잡고 눈을 그윽하게 바라보면서 한마디 해줘야 돼요.
뭐라고 하실 거예요?
그대 못생겼어요. 그대 되게 못생긴 추리닝. 엉덩이에 이렇게 스마일 이게 보스 되게 높고 안 있어.
아,
네모난 기본. 그때 약간 머리에 약간 곱슬기가 있었어. 살이 좀 많았었는데 얘는 노래나 춤 둘 중에 하나를 되게 기깔나게 잘하겠구나.
됐어, 됐어, 됐어.
됐어, 터쳐, 터쳐.
아니야, 묶어야 돼.
됐어.
자.
터트려, 터트려.
아, 손가락 짧아, 어떡해. 그거하고 상관없어요.
싫어요.
와, 끼 부리는 거 보소.
싫어. 싫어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뭐예요?
뭐야? 어?
네? 김태형.
김태형.
굉장히 많이 헷갈려 하시던데, 네, 그 아마.
잠시만 조용히 해주세요. 이제 곧 제 파트 나오거든요.
다음에 막내가 한번 외모 순위
2위부터 말할게요.
2위부터 야, 너 그렇죠.
V. 레모스.
야, 맞아.
아, 제 예. 아직도 넌 나오지 않아.
출발. 6위 정국.
과연
정국이의 선택은 어떻게 될 것인가? 1위.
진상, 오하요.
오하요.
레몬 니상, 오하요. 지민 니상.
지민
どこどこ？ホプさん、どこにいますか？
지민 なくなりました。お、どこ？지민来ませんでした。
지민さんどこですか？
ジミンどこですか？ジミンさん来ません。
どこですか？
ジョングクだけじゃないだろ。メンバー全員でやってんじゃねえかよ。
ここです。
ああ、ここにいますね。
이분들이 가요계에 데뷔했던 그날부터 이 친구들 정말 잘 될 거예요 라고 제가 말했던 거 많은 청취자들이 기억을 하십니다. 아니주로 영광의 트로피를 받은 이후 일본과 미국에서도 큰 사랑과 극찬을 받고 있는 팀, 노래, 춤, 비주얼 모두 탄탄한 가요계 상남자들, 쩌로로 다시 돌아온 진격의 방탄소년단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둘, 셋, 방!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오랜만이에요. 방탄소년단 나온단 말에 기말고사 포기하고 보라 보신다는 분 정말 많습니다. 3일 4인 이후에 많은 분들 보는 라디오 보시면 방탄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진짜 너무너무 반갑고 설레고.
완전히.
네, 자 이제 한 분씩 카메라 보고 인사를 하실 텐데, 예, 아이 컨택 카메라 보고 해주시면 되고요. 예, 가장 잘생긴 멤버부터 갈게요.
네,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 지민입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슈가입니다. 안녕, 호비예요.
반가워요. 네, 자 이제 순발력 싸움입니다. 자, 누구?
안녕하세요, 뷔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랩몬입니다.
안녕하세요. 팀에서 적당히 생긴 진입니다.
우와, 겸손하다.
안녕하세요. 팀에서 제일 못생긴 정국입니다.
제가 이렇게 딱 보기에는 비주얼 담당하는 진과 정국이 정말 마지막까지 겸손함을 보여주시네요.
일부러.
언제나 여유가 넘치니까요.
네.
고맙다. 여기에서라도 3등 해보자.
지민이 가장 순발력이 좋았어요.
뭔가 제일 먼저 했는데 기분이 안 좋은
아, 왜요?
많이 억울했나 봐요.
아니요, 좋아, 좋아. 정말 귀엽잖아요. 예, 귀여움과 섹시, 뭐 강인함이 다 되니까. 예, 지민 씨 반갑습니다.
네.
全て for you 答えなんてなくていい全ては君の上離れていても心と心はつながっている
キラキラマ
花びらのシャワー太陽の中。
キラキラマ
감사드립니다. 야, 근데 정말 예전에 우리가 방탄 만났을 때랑 제가 지금 딱 한 2분하고 3분하고 느끼는 건데 예능감이 엄청 좋아졌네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아니, 아니, 그때 지민은 진짜 여기 앉아가지고 그냥 가만히 있었거든요.
가만히 있었는데요.
지민 씨 별로 얘기를 안 했었어요.
지민이가 요즘 개그감이 좋아졌어요.
근데 진짜 그러니까 정말 이렇게 친해지고 좀 이러면은 정말 그냥 얘기도 너무 잘하고 예. 굉장히 편해졌어요.
아무래도 이제 누나께서 저희를 또 불러주셨다는 소리에 감동을 또 받아서.
정말. 아이고.
아, 형식적이다.
아니에요.
정말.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되게 좋아하신다.
아, 정말 너무 반가워요.
최 사장님, 이 내 실력이면 이 완전 살아있는데.
하동씨가요?
잠시만 떨려가지고.
아, 신문선 씨인가요? 예, 스피드 퀴즈인가요?
아이, 제가 떨리면 잘 못하거든요.
예.
아, 별론데요.
아, 잘하셨어요. 괜찮았어요.
좀만 더 연습하자.
네.
썼다.
우리 진 강아지 소리 한번 갑시다.
저요? 아, 제가 강아지 소리 내는 건 또 어떻게 하시고?
아니, 뭐 짧게 해주세요. 짧게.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어우, 우리 비키 보는 것 같아. 우리 강아지 보는 것 같아.
다음으로 넘어가면 안 될까요?
네네. 카메라. 네. 아니, 숙소에서 가장 흥이 많은 멤버 누구예요? 특히.
정국이.
막내 라인들 다 하고 호비 있는 방이 방을 따로 쓰는데 굉장히 흥이 넘치는 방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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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호브는 누구랑 같이 룸메이트 누구예요?
저 딱 이렇게 셋입니다.
아, 그래서 여기가 흥이 많다고 하는구나. 여기에 정국만 플러스하면 되는 거죠?
네. 자꾸 저희 방에 와요.
네, 진짜.
원래 원래 집에 가면 자기 방에 가서 가방을 놓아야 되는데
너무 자연스러워서.
네네.
가자마자 자연스럽게 저희 방으로.
왜 방에 안 가시는 거죠?
네? 그냥 우리 방이 좋은 거죠.
렘몬 형이 마음에 안 드나요?
아니 이제 편하게 느껴질 수 있는 건데 여기 세 분 형 중에서 누가 조금 어려운지.
아니, 진짜 세 명 중에 그냥 진짜 조금만 진짜 이거는 막 씹고 있는 게 아니야.
뭐 종이 한 장 차이.
아, 또 오버한다.
없어요. 아, 이럴 때 바로 슈가 형이랑 해줘도 돼.
네, 그런 거 다 그렇게
아닙니다.
아, 막내는 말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형들 라인이 이렇게 쓰는군요. 슈가하고 진하고 랩몬하고 이렇게 해서.
아니에요.
아니요, 저랑 정국이랑 씁니다.
네.
네.
아, 둘이 써요, 여기는?
네.
아니, 많은 파트너 중에 정국이랑 같이 쓰는 이유는?
남아서요.
네, 좀 쩌리.
제가 유일하게 랩몬 형 코골이를 버텨서.
네.
아, 코를 골아요, 랩몬이. 아니, 그러면은 진하고 슈가가 같이 쓰는 거예요?
네.
네. 저희 방은 굉장히 조용합니다.
쾌적하고 조용하고 정말
아늑하고.
어두워요.
아.
방에 들어오면 저희 방은 향기도 나고요.
깨끗하게 좀 정돈돼 있고.
인테리어 진짜 이뻐요.
네.
자부할 수 있습니다.
아, 진짜 인테리어하고 이사 얘기 좀 해야 되는데 잠시 지금 이제 바로 듣죠.
네. 아무리 생각해도 난 너를
아무리 생각해도.
알래스카 가야겠다.
아니 근데 이런 게 있어. 보통 나이가
다음에 또 불러주시면 또 바로 나오겠습니다.
그래도
소연 누나가 이제 저희를 불러주신다면 한 걸음에 달려와야죠. 저희.
아, 귀신 꿈꿨어 한번 해주세요, 뷔 씨.
나 꿈꿨도 귀신 꿈꿨도?
한번 해주세요. 아, 멤버 한 번씩 해주세요.
네, 그렇습니다.
저 이거 연습했습니다.
네, 스피드하게.
나 꿈꿨죠. 귀신 꿈꿨죠.
잘했어요?
나 꿈꿨도. 잘했어요.
저는 좀 다르게. 나 꿈꿨도. 소연 누나 꿈꿨도.
아, 약간씩 변형해주세요. 네.
나 꿈꿨도 귀신 꿈꿨도.
나 꿈꿨도 귀신 꿈꿨도.
잘했어요. 네.
나 꿈꿨도 귀신 꿈꿨도.
나 꿈꿨도 러브 게임 꿈꿨도.
아, 예.
감사드립니다. 오늘 수고해주신 방탄소년단 감사드리고요. 사랑합니다. I need you 들으면서 인사할게요. 안녕.
안녕.